야.
아, 진짜. 씨.
아, 미치겠다 진짜. 아니, 어저께 어떻게 된 거야?
너 기억 안 나, 어저께?
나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지금.
너 나한테 술 마시자고 하지를 말어. 아니, 그거 마셔놓고 무슨 벌써 필름이 끊겨버려.
아, 나 아니 나 일 차에서 기억이 나는데 이 차에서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지금.
어. 진짜 기억 안 나. 뭐 연기야 뭐야.
뭘 연기야 진짜로. 어저께 얼마나 먹은 거야. 나 지금 뭐 한 거야.
미치겠다 진짜.
어디서 잔지를 모르겠어 지금.
용아, 저 왼쪽 다리 한번 걷어봐.
어. 나 싸웠어?
아니, 걷어봐 왼쪽 다리 한번.
아, 왼쪽 다리를 왜 걷어?
아니, 걷어보라니까. 미치겠네.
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니 타투 했잖아 어저께 취해가지고.
야, 무슨 미, 미니마우스 타투를 해, 내가.
니 미키마우스 좋아한다며 니가. 미키마우스 타투 한다.
아니, 이게 뭐.
니 그거, <laughs> 니가 그거 좋아한다며 임마.
아니, 야. 야, 그럼 내가 타투했, 야, 그럼. 아, 미치겠다.
술 좀 작작 마셔 진짜.
아.
아, 진짜. 술 취해가지고 물건 잘 챙기나 확인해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 물, 나 어저께 챙기긴 다 챙겼어?
아, 확인해봐.
야, 이거 뭐냐?
어?
야, 이거 뭐냐?
어?
야, 이거 뭐냐?
어?
야, 이거 뭐냐? 아니, 러블리 프린세스가 뭐야, 이게.
어, 니가 샀잖아 이거.
아, 내가 이 인형을 왜 샀어? 아니, 지갑이 어디 갔냐고, 지갑. 아, 미치. 야, 이건 뭐냐? 야, 이거.
니가, 니가 치킨 먹고 싶다며.
아니. 이런 걸 내가 왜 샀냐고. 아, 미치. 아니, 내, 내 거 지갑 어디 갔, 아니, 속옷은 왜 샀냐, 내가? 어? 야, 내가 이게 뭐라고 내가 이걸 왜 샀냐고, 이거를.
니 장덕수 사물놀이패 들어가고 싶다며 니가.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씨. 아, 나 진짜 화딱지나서 나 진짜 술 진짜 안 먹어. 아, 진짜. 야, 나 옆머리 어디 갔냐? 야, 나 옆머리 어디 갔냐? 어?
해, 해병대 다시 들어간다며.
어?
해병대 다시 들-, 한병 해병 영원한 해병이라며 니가.
아니, 머리를 깎, 깎았다고 내가?
그래, 깎았어. 아, 술 좀 그만 마셔 좀 진짜. 아,
아니, 어저께 술 처먹고 내가 뭐 한 거냐 도대체 지금?
아, 진짜, 진짜 답답해가지고 진짜. 아,
아, 돌아버리겠다. 나, 야, 내가 진짜 다시는 술 먹잖아? 나 이제부터 진짜 나 술 안 먹어. 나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아, 야, 이거 뭐냐?
이거 옷, 내 옷, 내 옷 어디가? 야, 내 옷 어디가? 어, 쪽팔. 야, 내 옷, 내 옷 어디가? 야, 내 옷 어디가? 어, 쪽팔. 야, 내 옷 어디 갔냐?
빨리 입어.
야, 내, 야, 잠깐만, 내 옷 어디? 야, 내 옷 어디 갔어?
뭘, 네가 이거 입고 싶다며.
아니, 내 옷 어디 갔어?
<coughs> 네가 이거 입고 싶다며.
아니, 장난하나.
미치겠다 진짜.
아니, 술 처먹고 내가 뭐 한 거냐, 또. 야, 안 되겠다, 야. 커피 사와. 아, 나 진짜 안 되겠다. 야, 이거 외국 돈 뭐야?
어? 니 술 취해서 베트남 간다며. 니 있는 돈 없는 돈 어저께 다 환전한 거잖아. 기억 안 나 이거?
아니, 지금 한국 돈도 없어 죽겠는데 내가 이거 환전을 했다고?
너 베트남 간다며.
아, 돌아버리겠네. 어저께 도대체 술 처먹고 뭐 한 거냐?
야, 근데 너 괜찮아 시간?
왜?
곧 있으면 비행기 시간 아니야.
비행기 시간이라고?
베트남 간다며.
아, 짜증나, 씨. 야, 일단, 야, 여행 갔다 와서 보자. 저희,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제가, 그, 유튜브 영상, 네, 유튜브 영상 찍었어요. 영상 써도 되는지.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술 먹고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All that she wants. All that she wants.